벧엘 엘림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예수님 안에서 평안하게 지내셨나요? 지난주의 말씀은 모두 기억하고 있나요? 주시는 분이신 하나님께 매일매일 어떤 기도를 드리셨나요? 하루도 잊지 않고 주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예배에 집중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겠죠? 그럼 이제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깊은 눈빛 내게 비추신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저희가 입술로나 마음으로나 행동으로 지은 모든 죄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날마다 예수님을 능력으로 살게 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큰 은혜 내려주셔서 귀한 말씀 잘 전해지게 해주시고 깨달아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시작하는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30장 43절 찾았지요? 같이 우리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우리 베델학교 친구들 지난주에 만났다 이번에 또 만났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게 될 거예요. 근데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드렸어요. 그 야곱에게 야곱이 뭐가 많았는가 이 봤더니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양.
양이 많았어요. 그 다음에 이게 뭐죠?
염소.
염소. 이게 뭐죠?
낙타.
낙타. 이게 뭐죠?
황소.
황소. 이게 뭐죠?
나귀.
나귀. 이게 뭐죠?
노비.
그러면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딱지 갖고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딱지가 지난주보다 많아졌어요? 적어졌어요?
많아졌어요.
그래, 많아졌어요. 어떤 게 더 많이 많아졌죠?
노비.
노비가 더 많아졌어요. 알았죠? 그럼 여러분 생각하세요. 그 야곱이 이렇게 딱지가 많은, 목사님이 딱지가 많은 것처럼 야곱에게는 양도 많아지고 나귀도 많아지고 염소도 많아지고 이렇게 소도 많아지고 나귀도 많아지고 노비는 남자와 여자의 종이에요. 종들도 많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목사님이 지난 주간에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야곱이 이런 것들이 자꾸 많아졌을까? 한번 많아지는데 한꺼번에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는가 이렇게 봤더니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씩 하나씩 주셨는데 숫자가 그렇게 많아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네. 하나님은 어떠신 분? 주시는 분, 주시는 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엄마와 같이 우리 자녀들에게 자꾸 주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근데 야곱이 어떻게 이렇게 많아졌을까? 이렇게 봤더니 지난주에 목사님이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그렇게 많아졌을까? 이렇게 봤더니 자, 우리가 창세기 31장 9절 말씀을 좀 보세요. 창세기 31장 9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래요. 야곱이 그렇게 많아진 것은 양도 많아지고 염소도 많아지고 나귀도 많아지고 낙타도 많아지고 또한 여러분 노비도 많아진 것은 다른 것 아니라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시는데 오늘 성경 말씀 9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같이 누구의 무엇을 빼앗아 주셨다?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같이 다시 대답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셨는데 누구의 것을 빼앗아?
그대들의 아버지.
그래. 그러니까 그대들의 아버지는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외삼촌 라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외삼촌 라반의 것을 어떻게 해서 빼앗아서 누구에게 주셨다?
빼앗아. 나에게.
야곱인 나에게 주셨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목사님이 여기 좀 보세요. 이게 딱지잖아요. 그죠? 딱지인데 우리 정욱이가 이 딱지를 다 갖고 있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목사님이 다 빼앗아서 누구에게 주었는가 이래 봤더니 예진이한테 준 거예요. 예진이한테요. 알았죠? 그러면 예진이는 너무 좋아 안 좋아요? 너무 좋네. 왜 그런가 봤더니 오빠 걸 뺏어서 날 줬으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예를 들어서 정욱이에게 할아버지가 1,000원을 줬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정욱이 걸 빼앗아서 예진이에게 1,000원 줘버렸어. 그럼 오빠는 어떻게 해야 돼?
예진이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왠가 봤더니 맞아. 엄마는 나에게 주시는 분이야. 그러면서 받았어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은 거야. 근데 정욱이는 어떻게 했어? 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내 걸 빼서 예진이한테 줘요? 이러지 않겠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그대들의 아버지의 것을 빼앗아 내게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럼 여러분 보세요. 빼앗긴 사람은 그대들의 아버지 라반인데 라반의 것을 빼앗아서 야곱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라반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리 봤더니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라반은 빼앗기는 사람이고 야곱은 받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야곱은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이 빼앗아서 주셨을까? 이리 봤더니 이렇게 이야기해요. 성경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창세기 31장 7절 말씀. 찾았지요? 자, 선생님들 같이 잘 읽어요. 시작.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정욱이 것을 빼앗아서 누구에게 줬는가 하면 예진이한테 준 것처럼 하나님은 정말 그대들의 아버지 라반의 것을 빼앗아서 누구에게 주셨다? 야곱에게 주어서 야곱이가 큰 부자가 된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라반은 빼앗기는 사람이고 야곱은 하나님이 주셔서 받는 사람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라반의 것을 빼앗아 주셨는데도 라반은 아무런 이야기도 할 수가 없어. 왠가 봤더니요, 라반은 욕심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욕심장이라서 여러분 보세요. 자, 우리 예진이에게 목사님이 야, 이거 낙이야. 어? 너 줄게. 여러분 이러거든요. 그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줄 건데 목사님? 이렇게 물어볼 거잖아요. 그냥 주는 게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이 핸드폰 이거 누구에게 줄까 그랬더니요, 우리 선생님이요, 나한테 주세요, 나한테 주세요 막 그러는 거야. 그러면 알았어, 너가 줄게. 이러면 원래 주인이 가만히 있어요, 안 가만히 있어요? 아, 이거 목사님 것도 아닌데 왜 내 걸 줘요? 이거 선생님 건데요. 이러면서 싸움이 나잖아요. 그러잖아요. 근데 라반의 것을 하나님 빼앗아 야곱에게 줬거든요. 근데 라반은 어떤 사람인가 이리 봤더니 여러분 보세요. 이거 살려면 돈 줘야 돼, 안 줘야 돼? 돈 줘야 돼. 이게 1,000원이에요. 1,000원. 알았죠? 그럼 1,000원을 내면 돼. 그렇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성인 선생님한테 야, 이거 1,000원이야, 1,000원. 너 오늘 하루 일하면 너 이거 줄게 그러거든요. 근데 성인 선생님이요, 열심히 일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저녁 때 되니까 라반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냐면, 야, 일을 하는 거 보니까 잘하긴 잘하는데 주려고 보니까 아까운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뭐냐면, 야, 아니야. 내가 아까 얘기 잘못했어. 열흘 동안 일해야 줄 거야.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야곱은요, 아이고 외삼촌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또 다시 뭐냐면 열흘 동안 또 일했어요. 또 일하고 나서 이거 주세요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또 안 주는 거야. 뭐라고 안 주는가 봤더니 아니야. 너 일하는 거 보니까 일 잘못했어. 30일 동안 일해야 돼. 그래갖고요. 또 30일 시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면 억울하게 하는, 열심히 일하는 야곱에게 라반의 것을 빼앗아서 어떻게 했다? 야곱에게 줬다. 그래서 어떻게 된가 봤더니 이렇게 많은 걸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어떤 건가 이렇게 봤더니 따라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주시는가 이렇게 봤더니 따라합시다. 일하는 사람에게, 뭐하는 사람에게? 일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뭐 해야 되는가 봤더니 공부 잘하고 싶으면 뭐 해야 되는가 봤더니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하는 친구들에게, 공부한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공부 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라반의 것을 빼앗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어떤 사람이었길래 라반의 것을 빼앗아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주셨는가 이렇게 보았더니 야곱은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었는데 외삼촌인 라반은 그 품삯을 주지 않고 자꾸 거짓말시키는 사람이었기에 열심히 일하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빼앗아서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 사랑하는 베델 친구들, 엘림 학생 친구들 모두 모두가 다 야곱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의 영광 나의 방패시라. 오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말씀 귀 기울여 잘 들었나요? 영상으로 드리는 이 예배가 친구들에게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언제나 이 시간을 잊지 않고 찾아오는 친구들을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예배 후 나가는 퀴즈도 정말 잘 풀어주었나요? 하지만 이 퀴즈를 풀기 위해 예배드린 것이 아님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오늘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